여객운수 사업법 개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리고 타입 A, B, C 타입으로 세 가지 형태의 택시가 운영될 수 있는 법적 허용 기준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 기준에 대한 부분들, 또 택시에 대한 존재 가치에 대한 부분들을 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택시티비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택시티비 진장환입니다. 음, 여객운수 사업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렌터카, 기사 포함 렌터카 영업을 일부 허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 그리고 또 대형 렌터카 업체들에서 법인 택시와 손잡고, 또는 대형 렌터카 자체로 렌터카를 가지고 택시 영업을 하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렌터카, 대형 렌터카 업체들 또는 뭐 자동차 회사들 또는 렌터카를 이용한 택시 서비스를 하려는 업체들에게 미리 공부를 좀 시켜드릴까 합니다. 그 타다는 지금 천오백 대의 기사 포함 렌트카 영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로 영업을, 그런 영업의 형태를 시도했고, 그리고 대중들에게 어필하고 대중들에게 환호까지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타다의 사업적, 대중적 환호를 받는 것은 별개로 하고, 그러면 과연 사업적 장부를 좀 들여다보면 타다는 적자에 시달리고 적자를 더 이상 감당 못하기 때문에 일 년 육 개월의 유예기간을 두지만 사업을 바로 접겠다. 기사 포함 렌터카 사업은 바로 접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벌써부터 자동차, 그 타다 베이직으로 이용했던 카니발 차량들을 중고 매물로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왜 이런 사태들이 좀 벌어졌을까요? 자, 대중들에게 환영을 받고 또 대중들에게 대중들이, 대중들이 많이 쓸 수, 대중들에게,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대중들은 분명히 환호했고, 또 대중들이 좋아하는 니즈를 갖다가 충족을 시켜줬고, 그리고 택시보다 비싼 요금을 받았는데 그러면 돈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익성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타다를 운영했던 브이씨엔씨는 적자 때문에 더 이상 사업을 진행할 수 없다라고, 그리고 일 년 육 개월의 유예 기간을 포기하고 바로 사업을 접었습니다. 왜 그런 현상들이 벌어졌느냐 하면, 택시의 지금 기준 요금 또는 그 정부 지자체에서 정해놓은 요금이 굉장히 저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저렴한 상태에서 그 택시가 운행이 되고 있는데 그 가격보다 조금 높게 받아서는 수지타산이 맞지를 않는 겁니다. 그리고 택시와 경쟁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는 택시보다 경쟁력이 월등한 부분도 분명히 존재를 했습니다. 렌터카 영업이 뭐 좋은 차량이라든가 아니면 기사들을 컨트롤, 컨트롤함에 있어서 소비자들이 또 시민들이 좋아하는 그 형태의 운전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근본적으로 사업의 정체성인 적자를 해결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면 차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적자폭이 줄어들고 흑자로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느냐? 일 년여 동안 운행을 해본 타다 측에서도 그 가능성은 없다고 본 듯 싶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접었겠죠? 접는 중이겠죠? 그러면 왜 그럴 것이냐? 자, 콜택시의 특성상 콜이 몰리는 시간과 콜이 몰리지 않는 시간이 분명하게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콜이 몰리는 시간에는 탄력요금제라는 요금제로 분명하게 요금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콜이 발생하지 않는 시간에는 택시보다 요금을 저렴하게 받으면 되는데 그게 불가능합니다. 왜? 기본적으로 중형택시 가격보다 내려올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그리고 택시들은 길에서 영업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길빵이라는 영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택시 하시는 분들은 콜이 떨어지면 길에서 손을 들면, 또 콜이 떨어, 콜이 상당히 줄어드는 시간에는 길에서 손님을 태워서 그 브레이크 타임을 메워가면서 영업을 합니다. 그런데 기사 포함 렌터카, 렌터카는 길에서 영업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콜이 없는 시간에는 차를 세워서 기사를 애당초 급여를 안 주게끔 차를 세우던가, 아니면 적자를 감수하고 그 적자폭을 누군가가 메꿔 주든가, 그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야 우리 그 사업이 영속성, 지속성으로 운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렌터카는 길빵 자체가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럴 수는 있겠죠. 렌터카를 빌린 일반인이 알바하는 시간에 콜이 몰려서 쏟아지는 시간에만 운행을 할 수 있게끔 하게끔 만들어 준다면 그건 가능하겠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제도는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건 택시가 이뻐서 그러는 부분들이 아니고, 여객운송 사업을 하는 버스나 택시나 아니면 뭐 어쨌든 모든 여객운송 사업을 하는 업체들은 직접 고용을 해야만 종업원을 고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쉽게 말해서 도급을 줄 수 있는 입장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렌터카 업체들은 아직 이 부분들을 관가하는 걸로 생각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렌터카를 이용한 택시 영업이 활성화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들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렌터카를 가지고 택시 영업을 하면 길빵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수익성 자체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것은 타다도 마찬가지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렌터카 업체들은 택시로 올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괜한 이기지도 못할 전쟁, 또 수익이 나오지 않는 사업에 애당초 발을 안 들여놓는 것이 서로 간에 덜 피곤합니다. 본인들은 적자라서 힘들고, 우리는 또 그거 가서 또 반대해서 힘들고. 렌터카 하시는 분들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렌터카로 택시 영업 또는 타다 형태의 영업을 하시려고 또는 계획하시는 분들 길빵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렌터카를 이용한 혁신형 택시나 타입 A형의 길빵을 넣어줄 거냐? 이건 택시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대한민국의 택시를 싸고 없애겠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그런 현상들이 벌어진다면 전 택시들은 전부 다 들고 일어나서 입에서 거품 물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을 절대로 간과하지 마시고요. 렌터카 택시는 길빵이 불가능합니다. 이 길빵이 불가능함에 따라서 수익을 늘릴 수 있는, 또 사업의 궁극적인 목적인 수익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계산 잘 해보세요. 그 수익 되겠나? 흑자 사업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만 대가 나와도 흑자로 불가능합니다.
돈도 안 되는 사업을 왜 하려고 그러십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절대적으로 그런 방향으로는 사업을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공부를 좀 하시고 택시업에 들어오셔야 될 걸로 봅니다. 뭐 타입 A가 됐든 타입 B가 됐든 타입 C가 됐든 결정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여객운송 사업을 하려면 택시가 최적화되어 있는 형태다. 택시를 이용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수익성을 맞출 수 없다. 이 부분들 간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서 길빵을 할 수 있는 여객운송 사업 형태는 택시밖에 없다. 분명하게 메시지로 드립니다. 사업 분석하실 때 꼭 참고하시고 반드시 참고하셔서 괜히 렌터카 업자들 택시업계와 부딪히는 일 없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부탁인지 협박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이었습니다.